우리 같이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죠.
네, 저희 폴이 이렇게 마지막 공연을 폴을 마쳤는데, 네, 저희 이렇게 무대 인사 드리러 나왔죠?
네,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한 분씩 이렇게 좀 마지막 공연 소감을 좀 말씀을 이렇게 드리려고 하는데 사실 뭐 정해진 게 좀 있죠.
네. 맞습니다. 예, 편하게 그냥.
예. 자, 어떻게 뭐 먼저 이렇게 그러면 기욤 역할을.
그래요. 우리.
네, 기욤 역할, 폴에서 기욤 역할을 한 고윤호입니다. 먼저 안 보이는 곳에서 많이 힘써주시고 많이 고생해주신 우리 스태프들, 그리고 이 폴을 만들어주신 창작진 선생님들, 그리고 연출님까지 너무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찾아주신 관객분들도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이 무대에서 존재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같이 저를 항상 많이 챙겨준 형 누나들, 그리고 정화랑 찬열이까지 너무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laughs> 너무 감사드려요.
저도요.
덕분에 너무 행복했어요.
저도요.
<laughs> 네.
저도요.
그리고 제가 폴을 하면서 많이 행복하기도 했고 많이 울기도 하며 많은 감정들을 배우고 많이 느꼈는데 이런 감정들을 잘 전달해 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에도 아직 저는 갈 길이 너무 멀고 많이 부족한 사람인데 더욱더 꾸준하고 묵묵하게 받았던 사랑 잘 기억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성장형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루시 이정화입니다. 조리 있게 잘 전달하고 싶은 마음에 이것저것 뒤에서 끄적여 봤지만 외우진 못했어요. 그래도 잘 전달하려는 마음으로 또박또박 잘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작품이 짧아서 제가 이렇게까지 정을 붙이게 될 줄은 솔직히 생각도 못했어요. 못했지만 옆에서 계속 지켜봐주고 이끌어주시고 도와주셨던 우리 많은 스태프분들과 배우분들께 정말 정말 감사드린다고 인사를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 공연 날까지 관객석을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린다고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내일 마지막 공연 두 공연이 또 남아있으니까요. 그 공연까지 계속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제가 폴 하면서 받은 위로를 계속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 그리고 살아가면서 이정화로서 잘 전달하고 메시지를 또 잘 전달 드릴 수 있는 배우가 되도록 무던히 노력하고 견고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동안 폴 사랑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했습니다. 또 만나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폴 역할의 이진우입니다. 저희가 매 공연이 이렇게 끝나고 대기실로 이제 나가잖아요. 커튼콜하고 다들 팅팅 부은 눈으로 <laughs> 눈도 못 떠요 이러면서 너무 고생했다고, 오늘도 고맙다고 하면서 아, 이거 공연이 너무 좋다, 너무 좋아, 폴 너무 좋아 이런 얘기를 정말 많이 하고, 다만 눈물이 너무 나서 너무 힘들어, 다들 <laughs> 너무 힘들어 이렇게 얘기를 하곤 하는데, 그래서 생각을 해봤어요. 왜 이렇게 울지? 나는 이 공연을 할 때 왜 이렇게 우는 거야? 정말 주책맞게 생각을 했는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아니야, 뭐지? 이렇게 했는데 <laughs> 농담이고요. 마음이 많이 이 공연을 하면서 동했던 것 같아요. 마음이 많이 동했고, 그리고 이 작품을 하면서 사실 처음에 대본을 이렇게 읽고 했을 때 제가 받은 위로나 이런 것들을 관객분들도 같이 공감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 작품을 할게요 이렇게 했는데, 막상 공연을 하니까 제가 더 위로를 받고 공연을 하면 할수록 더 위로를 받고 막 그렇게 되니까 너무 행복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 정말, 그리고 이 폴이라는 작품이 정말 정말 애틋하다는 표현을 쓰는데, 저는 자주 창작진분들이나 그리고 스태프분들이나 그리고 이렇게 배우들이 정말 이 공연을 아끼고 정말 귀하게 생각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여기 보러 오시는 관객 여러분들께서도 이 공연을 너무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보여서 더없이 감사하고 정말 기쁘더라고요. 너무 행복했고 저희들끼리도. 그래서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마지막 공연까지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는 모두 저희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저희 여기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들 반짝반짝 빛나는 작은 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지내시면서 반짝반짝 그냥 이렇게 빛내면서 같이, 예, 저도 더불어 우리 더불어 모두가 이렇게 살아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횡설수설할 것 같아서 <laughs> 준비했습니다.
여보세요?
예. <laughs> 연습이 12월에 시작했는데 스케줄이 진짜 많았어요. 그래서 누를 끼칠까봐 거절하고 싶었지만 대본을 보고서는 거절할 수가 없었어요. 아, 이런 작품은 내가 들어가야지. 나 빼고 하면 너무 배 아플 것 같아. <laughs> 포기할 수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안 했으면 어쩔 뻔했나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또 공연을 하면서 관객분들을 만나고 많은 분들이 이 공연을 통해서 위로받으시는 걸 보면서 그 폴이 얘기했던, 왓슨 얘기했던 쓸모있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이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이 대본을 읽고 생각난 성경 구절이 있어가지고 연습할 때부터 이렇게 공연 들어가기 전에 항상 외웠는데, 천국은 마치 사람이 자기 밭에 갖다 심은 겨자씨 하나 같으니 이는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자란 후에는 풀보다 커서 나무가 되매 공중의 새들이 와서 그 가지에 깃드느니라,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천국이 이런 곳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저는 폴이란 작품이 공중에 날던 새들이 와서 잠깐 쉬어갈 수 있는 그런 가지가 있는 이런 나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공연을 마치고 나서 보니까 제가 바람대로 된 것 같아서 너무 신기하고 기쁩니다. 예, 당연한 걸 주지 못한 왓슨과 당연한 걸 받지 못한 폴이 그냥이란 짧은 말에 서로의 상처를 해소하듯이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별거 아닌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작은 것, 사소한 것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렇게 살겠다는 다짐을 하게 한 이 폴이라는 작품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우리 무대에 서 있는 사람, 이 공연을 만든 사람 모두를 쓸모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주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니콜라이 역의 눈부셔요. 반짝반짝 반짝반짝 빛나셔가지고 다. 저는 우선은 이 공연을 리딩 때부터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제가 폴이라는 역할을 했었거든요. 그게 한 8년 됐나? 그러다가 이제 저희 쇼케이스를 다른 친구가 하고 저는 이제 그때 바빠가지고 빠졌다가 아, 폴을 못하겠구나 했더니 니콜라이 역할 했던 애가 또 바빠가지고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다행히도 저는 니콜라이 들어가지고 너무나 행복하고 감사하게 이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예. 저는 우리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뒤에서도 앞에서도 위에서도 밑에서도 뭐 여기저기 다 그냥 고생하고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우리 배우분들도 너무나 감사하고요. 항상 이래 공연 끝나면 항상 이 말해요. 저희 가가지고 아까 계속 똑같은 얘기했는데 우리가 위로를 받았다라고 관객분들한테. 그리고 저도 무대 이번이 이제 따지면 세 번째인데 이렇게까지 관객분들이 이렇게까지 감사하게 좋아해 주실 줄 진짜 몰랐거든요. 근데 이번에 너무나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정말 너무나 감사하고요. 또 언제 뵐지 모르겠지만 또 올라왔으면 너무 좋겠어요. 이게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받은 만큼 똑같이 다들 얘기죠. 받은 만큼 다시 또 돌려드리고 싶어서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laughs> 건강은 항상 제가 건강 지킴이 그리고 행복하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자, 손을 잡으시고
좋아요.
잘 지내.
존.
이제 우리.
우린 떠나, 우린 떠나, 우린 떠나.